아, 준비를 하다 보니까 예, 밤이 돼버렸네요. 예, 원래 Youtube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그럼 오늘은 뭐를 할 거냐? 바로 네, 오십 파운드 배추를 김장을 한번 담아 볼 것입니다. 예, 김치 담근다는 소리예요. 한남체인에서 배추를 세일을 엄청나게 해가지고 이 배추가 오십 파운드 엄, 이, 이렇게 큰 박스에 십이 불 구십구 밖에 안 했습니다. 예, 뭐 대략 한 만 오천 원이죠. 예, 만 오천 원으로 배추가 몇 개나 들어있는지 한번 보자고요. 조그만 것까지 이제 열세 개, 예, 배추가 열세 개가 들어있네요. 예, 그러면 오늘, 예, 오늘 저는 이 많은, 예, 배추를 한번, 예, 김장을 담아 볼 것입니다. 예, 그런데 우선 이것을 뭐를 해야 되냐면은 배추를 우선 절여야죠. 예, 우선 배추를 한번 절여 볼게요. 우선 배추를 씻어야 합니다. 그리고 좀, 어, 더러운 것들은 좀 못 쓸 것들, 예, 이런 것들은 이제 놔뒀다가 우거지로 쓰면 되고요. 좀 못 쓸 것들, 좀 이렇게 막 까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예, 그런 것들만 우선 버립니다. 예, 옆에다 버리고, 예, 대강 배추를 손질을 해줘야 된다고요. 아, 배추를 다 씻었습니다. 예, 다, 배추를 다 씻었으면은 이거를, 예, 조그만 거는, 예, 반으로 나누던지 큰 거는 사 등분 하던지 하셔서, 예, 칼로 우선 나눠줄게요. 이렇게 좀 자르고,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자르면 됩니다. 네, 지금 배추를 다 씻어가지고, 예, 지금 윗둥을 이렇게 좀 잘라줘가지고, 예, 이렇게 반씩 아니면은 사 등분씩 이렇게 나눠줍니다. 칼로 이렇게 밑둥을 이렇게 우선 잘라서, 예, 손으로 이렇게 우와, 예, 이렇게 벌려서 이렇게 해주면 되죠. 예, 이거 너무 큰 경우에는, 예, 사 등분을 해주면 돼요. 좀 너무 큰 것 같다. 예, 그러면, 예, 이렇게, 오, 뭐야, 깜짝아. 예, 이렇게 사 등분.
That's so cool. Are you taking vlog right now?
야,
I'm naked.
빨리 김치 만들어. You like it?
Yeah. Oh.
우와.
That looks good.
바이바이.
Bye bye.
잘 자.
오, 네, 다 잘랐습니다. 예. 이렇게 김치는 이렇게 가끔씩 마트에서 세일을 엄청나게 했을 때 예, 담아주면 되죠. 네, 이제 여기다가 이제 소금을 해가지고 배추를 절여줘야 되는데 우선 예, 소금물을 여기다 만듭니다. 네, 배추가 잘 잠길 정도로 예, 물을 이렇게 해주고 예, 소금을 여기다 타줍니다. 예. 절여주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짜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예, 소금을 예, 많이, 예, 굉장히 많이 넣어줍니다. 한 이 정도면은 한번 한 대, 대여섯 컵 정도 넣어줘야 될 거예요. 많이 넣어주고 그리고 소금을 녹여줍니다. 예, 계속 저어서 예, 소금이 녹을 때까지 계속 저어주세요. 네, 예, 소금이 여기 있는 소금이 다 녹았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절여주는 거예요. 절여줄 때는 이런 봉투를 예, 하나 준비해 둡니다. 봉투를 준비해 둬가지고 이거를 절여서 예, 여기다 차곡차곡 삶는 거, 예, 넣는 겁니다. 그럼 조금씩 한번 해보자고요. 예, 우선 제일 절이기가 힘든 데가 여기 안에 예, 속이에요. 예, 여기 속을 잘 절여줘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벌리고 조금 집어서 이렇게 빡빡 문질러 줍니다. 예, 당연히 물 위에서 이렇게 문질러 주고, 그리고 예, 물로 이렇게 잘, 예, 잘 적셔줍니다. 예, 잘 적셔주면 위에 들어간 소금이랑 이 소금물이랑 해서 잘 예, 절여지겠죠? 그 다음에 물을 이렇게 쫙 짜준 다음에 예, 차곡차곡 예, 여기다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그럼 계속 한번 예, 배추를 절여 볼게요. 오, 한 봉지 다 했고요. 이거는 아, 이렇게 잘 닫아서 여기다 잘 두고요. 네, 두 번째 봉지 하자고요.
아, 드디어 예, 배추를 다 절여가지고 여기다 넣었고요. 어, 그리고 꼬다리 있잖아요. 예, 꼬다리 남은 것들도 예, 여기 아까 그 소금물에 잘 적셔가지고 예, 여기 절일 때 같이 절여준 게 좋습니다. 예, 그래야지 나중에 쓸 때도 같이 여기다 절인 다음에 예, 같이 쓰면 되거든요. 그럼 이렇게 잘 해가지고 여기다 같이 넣어두거나 아니면은 뭐 따로 해도 되고 같이 넣죠. 예, 같이 넣어요. 같이 넣읍시다. 예, 같이 잘 절여지라고 예, 여기다가 나머지 예, 배추 잎사귀들도 여기 다 넣어줍니다. 어, 엄청납니다. 예, 무지막지하게 많은 예, 절여진 배추가 여기 있고요. 예, 여기서 한 대략 한 여섯 시간 정도 절여줘야 돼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여기다 이렇게 놔두고 예, 위에를 잘 막은 다음에 예, 여섯 시간 동안 놀다가 오면 됩니다. 짜잔. 예, 그러면은 이 절이고 있는 배추를 여기다 잘 놔두고 대략 한 여섯 시간 뒤에 오자고요. 그럼 여섯 시간 뒤에 봐요.
김, 김치! 어우, 몇 시야? 어우, 새벽 네 시잖아. 아이씨. 어우, 네, 자다 일어났습니다. 뭐 자다 일어나니까 김치가 굉장히 잘 절여졌어요. 지금 새벽 네 시고요. 제가 한 아홉 시 반쯤 넣어놨거든요. 그러니까 대략 한 여섯 시간 반이 지났죠. 이렇게 보시듯 배추가 이렇게 접었을 때 예, 안 부러지면은 잘 절여지는 겁니다. 예, 잘 절여졌고요. 예, 우선 배추들을 예, 잘 절여졌어요. 이렇게 다 빼놓고요. 역시 배추가 숨이 죽으니까 아까 전에 여기에 막 이렇게 쌓여 있었잖아요. 이렇게 쑥 내려왔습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새벽 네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거 하고 있고. 이제 뭘 해야 되냐면은 우선 이것을 한 번씩 다시 씻어주겠습니다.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네, 그리고 이렇게 한번 절인 배추는 네, 잘 닦아서 물기를 잘 짜, 짜줍니다. 물기를 잘 짜줘야 돼요. 아니면은 김치에 물이 너무 많이 나오기 때문에 는 다 씻어주는 거기 때문에 물기를 한 번씩 이렇게 잘 짜준 다음에 다시 여기 통에 담고요. 와, 아까 전에 이걸 한 아홉 시 반쯤에 절여놓고 저도 졸려왔었나봐요. 네, 그래가지고 어우, 그냥 자버려가지고, 하지만 잤지만 제 꿈속에서는 계속 김치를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 네, 아까 전에 봤죠? 예. 김치 이러면서 일어났던 거. 예, 그렇습니다. 예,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김치를 한번, 예, 배추 절인 거 한번 드셔보세요. 음, 딱 잘 익었, 예, 딱 잘 절여졌습니다. 굉장히 짜죠? 네, 그리고 이제부터는 굉장히 쉽고 이제 빨리 되죠. 예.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김치는 뭐다? 예, 대한민국의 샐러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양념장을 만든 다음에 대충 버무려 가지고, 예, 담아두면 끝입니다. 굉장히 쉽지 않습니까? 드디어 배추를 다 절이고 잘 씻었습니다. 아, 이제는 배추 속을 만들 건데요. 예, 갈 길이 아주 머네요. 예, 어쨌든 간에 저 집에 가서, 아, 들어가서 재료들이랑 준비해서 나오겠습니다.
네, 이제 어, 김치 속을 만들 건데요. 예, 김치 속을 만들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김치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예, 찹쌀풀 만들기입니다. 예, 그래서 우선 예, 저 먼저 찹쌀풀 먼저 좀 만들게요. 예, 찹쌀풀 만들 때는 찬물에다가 예, 찹쌀을 잔뜩 뿌려주시고요.
예, 그리고 이렇게 잘 섞어주시면 됩니다. 예, 물에 잘 개셔서 이렇게 잘, 예, 섞어주시면서, 예, 여기서 포인트가 김치를 만들 때 사골 국물이 들어가면 굉장히 맛있어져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기다가 사골 액기스, 예, 사골 액기스입니다. 요것을 넣어가지고, 예, 여기에 같이 섞어줄 것입니다. 예, 그리고 만약에 엠에스지 같은 거 넣으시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여기다가 넣으시면 돼요. 예, 사골 국물, 그리고 뭐 엠에스지 뭐 이렇게 다 여기다 다, 다 넣어주시고, 예, 찹쌀풀을 만들면 됩니다.
Missing someone. Lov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Love with, love with.